안녕하세요. 중고차 컨설턴트 이범입니다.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정말 오랜만에 매입을 해왔습니다. 자, 12년식 제네시스 BH 프라다입니다. 자, 프라다 모델 제가 몇 번 준비했었는데요. 라이트만 바꿔놓은, LED 라이트만 바꿔놓은 차량은 좀 많이 소개를 했었어요. 근데 진짜 프라다 차량을 가져오기가 너무 힘들고 매물도 많이 없고, 그래서 제가 몇 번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이번에 다둥이차에서 준비했습니다. 신차가는 7,900만원 하는 차량인데, 뭐 신차가 대비 뭐 중고차 가격 뭐 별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신차 가격을 알려드립니다. 7,900만 원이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무사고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검정색 바디에 제네시스 BH 프라다입니다. 자, 5.0이고요. 3.8도 간혹 있는데 거의 없죠, 매물. 그리고 이 차는 하부 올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우리 차주분께서 유튜브로 이렇게 촬영하신 것도 있더라고요. 거의 다 뜯어가지고 완전 거의 올갈이 다 하신 차량이고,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좋고요. 누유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장에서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이 차는 양쪽 휀다, 앞에 휀다, 그리고 왼쪽 뒷문 판금이 있습니다. 양쪽 앞에는 교환이고요. 휀다 이쪽 양쪽은 교환, 뒤쪽 문 판금 하나 있는 차량이고요. 뭐 교환했다고 해서 뭐 단차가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정말 관리 잘 하고 타셨고요. 자, 뭐니 뭐니 해도 이 프라다의 꽃은 이 89 라이트 아니겠습니까? 너무 멋지죠? 와, 좋습니다. 자, 한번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은 이렇게 약간 잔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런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복원할 정도는 아니고요. 뒤에 타이어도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네 짝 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오른쪽 뒤휠 가장자리 이렇게 스크래치가 살짝 있습니다. 앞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이렇게 짜질구리하게 스크래치가 있네요. 휠의 스크래치는 좀 감수하시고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엔카 진단도 받아놓은 차량이고요. 자, 실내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고요. 자, 운전석은 살짝 사용감은 있습니다. 근데 뭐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지 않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 자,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이 메모리 시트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 주유구 버튼과 함께 문 아래에 이렇게 버튼이 있고요. 자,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입니다. 자, 전동 시트도 이렇게 되는지 확인 꼭 하시고, 자, 작동 잘 되죠? 룸미러 하이패스, 그다음에 썬루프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자, 전방 카메라는 작동이 안 됩니다. 전방 카메라는 작동이 안 됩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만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자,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이 다 있습니다. DIS 키 2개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자, 차선 이탈 방지가 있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쓸 수 있는 이 차간거리 설정. 자, 차간거리를 해놓고 크루즈 왔으면 섰다 갔다 자동으로 해줘서 굉장히 편한 운행을 하실 수 있겠죠. 자, 키로수는 20만 6,974km입니다. 20만 킬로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뒤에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뒤쪽 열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이렇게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버튼은 이쪽에서 컨트롤이 다 가능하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자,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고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뒤에 각종 공조장치를 볼 수 있는 모니터도 있네요. 자, 이렇게 워킹 시트도 있고 작동 다 잘 됩니다. 자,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좀 이해를 부탁하는 양해 말씀도 드리고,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보여드리려고, 숨김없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자, 트렁크 내부 공간 넓죠? 골프백 여러 개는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자, 침수차 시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니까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BH 구매하실 때 이렇게 12년부터 후미등이 바뀌었는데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집니다. 지금 봐도 여전히 너무나 멋있는 디자인인 것 같고요. 자, 정말 가지고 오기 힘든 프라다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신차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7,900만원 하는 차량인데 지금 다둥이차에서 판매하는 가격은요, 1,500만원입니다. 자, 1,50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네시스bh 5.0 프라다 등급의 차량입니다. 전국에 차가 없어요. 정말 차가 없어서 희소성이 있는 차량이고, 이 프라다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 2012년식 제네시스bh 프라다 등급의 차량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